새로운 기술, 혁신적인 디자인으로 주방 가구 시장을 선도하는 기업 주식회사 유림. 넓은 면적의 유림 생산 공장, 유림의 속도가 만들어지고 유림의 품질이 만들어지는 곳. 유림은 주방 가구 업계에서 주목할 만한 최신 생산 설비를 갖추고 최신 공법으로 최대 수준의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유림의 기술력이 인정받고 있는 이유는 바로 최고의 기술력을 가진 전문 기술인들의 손에서 빠른 시간 안에 완벽한 제품이 만들어진다는 것입니다. 설계 프로그램을 통한 모델링 작업부터 고객과의 소통을 넓히는 유림. 실무적인 경험을 바탕으로 공간의 디자인을 더하고 다양한 공법으로 차별화된 제품을 선보입니다. 차별화된 제품을 만드는 또 하나의 비결, 바로 차별화된 자재입니다. 가공된 합판을 구입해 주방 가구로 제작하는 타업체와는 달리 까다로운 안목으로 고른 합판을 직접 구입해 가공하고 설계해 제조하는 원스톱 공정을 구축해 수입 제품보다 더 좋은 품질과 가격 경쟁력을 갖춘 기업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더 좋은 제품을 만들기 위해 더 좋은 자재를 고르고 새로운 공법을 개발하는 좋은 제품을 향한 유림의 고집은 고품질 가구 생산으로 이어졌습니다. 동선을 고려한 효율적인 주방 가구. 유림의 주방 인테리어는 가족의 라이프 스타일과 생활 패턴을 정확히 파악해 다양한 제품 라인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유휴 공간의 재탄생. 쓰이지 않던 공간에 쓰임을 더하는 놀라운 기술력. 제조 전 과정에 친환경 자재를 사용해 인체에 무해하면서도 원목 고유의 질감과 멋을 살린 라인과 거실의 대표 필수품이자 인테리어에 플러스를 더하는 거실장. 가구의 다양한 가능성을 만들어내는 유림의 기술력은 디자인의 깊이를 더합니다. 좋은 가구를 만들기 위한 유림의 연구는 고객에 대한 보답입니다. 생활에 필요한 가구, 오래 머물고 싶은 공간을 만들기 위한 유림의 약속. 유림의 가구 철학이 유림만의 가구를 만듭니다.
주식회사 유림은 삼십 년 경력의 노하우와 최신 기계 설비를 통한 고퀄리티의 제품을 저렴한 가격에 공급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최신 설비를 보유한 생산 공정에서 친환경 자재와 높은 기술력으로 고품질의 가구를 저렴하게 공급하는 유림. 진화를 거듭하는 유림의 높은 기술력이 새로운 공간을 만듭니다.